야, 너 못 봤어?
야, 유교부위 없다 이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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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유교부위 없다.
언니 트위터에 이게 인증.
와, 이거 뭐야? 심지어 여기 타투 뭐야? 허리 타투? 미친 거 아니야?
이렇게 올렸어. 이렇게 올렸어.
김석진 진짜
근데 진짜 걔 미친 게 봐요. 날개뼈 보고 어깨 막 미쳤고 여기 가운데 봐봐. 미쳤나봐. 근데 이거 진짜 맨 마지막이고 7위.
우정 타투. 진짜 미쳤다고. 진짜 여기다 좋아서.
아니 어떻게 절대 안 보여줄 줄 알았지.
근데 보여줬잖아 이렇게. 아니 애들이 왜 이렇게 벗어제껴 요즘?
이거 대박. 이거 보면 진짜 나 혼자 진짜 너무 행복해.
유교부위 없다 이제. 안 열었는데? 안 열었어. 안 열었어. 다른 저희가 사봐야겠네.
크리스밖에 안 했고. 여기 삼국지 여기밖에 안 나왔거든?
뒤에 하나 더 있었어.
야, 삼국지 안 열었는데?
아, 오늘 왜 다.
야, 오늘 다 아니야, 잠깐만. 이거 불 켜져 있는 거야?
아, 그거 전문점인 것 같은데, 그거?
아니야.
아니야, 그냥 안 연 것 같아. 신남자는 맞네. 아, 잠깐 기다려봐.
아, 열었는데?
열었다고?
일요일에도 영업합니다 라고 써져 있는데?
이거 장난 아닌데? 주문도 안 하고 전시 품목으로.
주문 먼저.
<laughs>
우리 여기 1층에 가자.
딸랑딸랑 소리 나줘야지. 맞아. 전화기 더 크게 나야지. 더 크게 나야지, 더 크게 나야지, 더 크게 나야지.
아, 이게 한 번 쓰러지면서 진짜 꺼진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아,
애플워치를 켰었어야지. 아, 리액션이 초반엔 너무 달라.
말이 없어지.
말이 없어졌어.
언니 흑임자라서 흑임자 같아.
<laughs> 맛이 고소한 맛 아니야?
고소한 맛 나지.
고소한 맛. 해주잖아.
이쁘지?
이거 왜 이렇게 조용히 들이밀어? 나 진짜 근데 스물 몇 개를 깠는데 남준이가 안 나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남준이도 없고 석진도 없어. 아, 근데 석진은 주변에 나온 사람이 별로 없어. 나 얘도 처음 봐. 20개 깐데 얘랑 지민은 하나도 안 나와, 진짜.
진짜 많이 난 8개가 얘가 나왔어. 지민이 하나 나왔어.
나 윤기가 미친 듯이 나와가지고 진짜.
뭐가 안 보이는데요?
윤기 집이 나올 때마다 카톡 왔다고. <laughs> 나 심지어 FC도 윤기 지민 나온 거야.
개웃기네.
뭔 말이야? 아, 지민 진짜 잘 오거든? 근데 윤기가 갑자기 미친 듯이 갑자기. 나 이번에도 윤기 지민 하나도 안 나왔어.
사람들 앨범 나와. 뭐야, 내가 두 개지.
내가 윤기 준다 했잖아. 하도 많이 나와서.
너무
이거, 아, 동우 진짜 너무 예쁘다.
감사합니다. 와우. 아, 진짜. 이것도 그거지, 앨범.
여기.
야, 근데 컴팩트가 아직 지민이가 안 왔어. 앨범이 안 왔어, 나한테. 아, 그거 내 엽서는 지민이 바꿔줄게. 안 왔어? 앨범이 아직.
이분 여기서 뭐 하세요?
이것도 특히 비싸서 안 뜯었는데.
PS 방탄소년단 뭐야?
뭐야?
RM도 맞본.
RM 여자 왔었어?
몰라?
매니저인가?
모르겠어.
다른 길마다 방탄 있네. 안녕하세요.
나올 줄 알았는데. 근데 원래 나오기는 먹으면 15,000원.
생각보다 너무 참. 아, 스탠드를 보기만 해도 돈 나와.
앨범 좀 많이
많이 들어왔네.
아, 이 해주는 게 너무 웃겨.
너 못 찾는다 했지?
뭐야, 너 왜 이렇게 재고가 없어?
나 L.
선택상
L 있어?
어. F도 있어.
아, 여기 O도 있어.
야, 여기랑 알라딘이랑 가격이 똑같네. 어? 뭐가? 가격이 똑같네. 어, 알라딘 이거. 알라딘 이거. 아, 내가 어?
나 두 개 있어.
진짜? 뭐야, 화양연화 맞네?
이거 아니야?
아! 님.
미안.
진정해, 님.
새 버전이 있어. 나는 미연이 이게 너무 이쁘더라. 이거.
이거 예쁜 거.
이거랑 이거.
난 이거 전설 이거.
뭐야? 냅다 저기다가. 일단 윈즈. 앨범 순서대로 할게.
아니, 그냥 먼저 걸려서.
카드로 긁을래?
아, 우리 먼저 보여줘.
뜯었다, 뜯었다. 무슨 버전인가? 윈즈 버전이 있어.
W
I. 근데 포카는 다 똑같잖아. 포카 똑같지? 안에 사진이 달라.
맞아.
사진 잘 기억 안 나. 이거 포카 포카도 아니야. 폴라로이드. 아니, 아니. 나 잠깐만.
나는 아니, 아니, 보지 마.
이거
아니, 보고 있네. 여기 보고 있네. 난 상관없어. 남준이니?
아니, 너무 좋은데? 보여주세요, 여기.
제가 먼저 야, 너무 예쁜데?
반지 개 예뻐, 이거. 반지 개 예뻐. 아니, 나한테 왜.
됐다, 내 눈에 자랑. 여기 너도 봐.
무슨 버전이야, 무슨 버전이야? 버전 알려줘야지. 안 보여, 이렇게 하면.
오 버전, 오 버전. 난 누가 나와도 상관없고 그냥 앨범 빼야 돼.
예측해봐,
난 내 생각에 태영이? 태영이? 태영이 아니면 정국이다.
나는 지민.
지민?
뭔가.
보지 마. 저기 시험 찾아. 아니, 이거 뭔가? 이렇게 하면 우리 보여준다.
나는 벌레.
뭐야? 아, 너무 궁금해.
못 봤어, 너.
오, 태영이구나. 태영이지.
내 말이 맞았지? 아니, 이게 대박일 것 같아.
아, 제발.
아, 저거 이것도 지민이 나와가지고 훔쳐가게.
그래, 내가 줄게. 무슨 엽서인지 모르겠지만. 넌 누구 원해?
나?
어.
아니, 얘는 안 왔어, 앨범.
안 왔어.
앨범이 안 왔어.
저기요. 바로 보여주는데 이거 어떡해요?
아니, 아니.
약간 이거 실루엣이 약간 윤기인 것 같은데?
이거 옷이 윤기야.
윤기야, 옷이 윤기야. 포카 포카. 언니 눈 가리고
진짜 누가 나오냐? 컴퓨터 다 모은 것 같은데 남준이랑 석진이.
세임 다 모았지?
응.
오!
중복이야?
어, 중복인데?
중복이야?
전 이거 있다 있어.
아, 그래?
어.
응, 뭔가 태양이니? 태양이지.
이거 누구냐면 윤기, 지민, 정국 있어.
사람들의 손이야.
아, 당근칼 안 들고 와서 이렇게 힘들 줄이야. 당근칼 항상 달고 다니더니. 나 바꿨거든, 케이스를.
아,
아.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그치, 근데 너무 많이 달려있네. 잠깐만요. 얌얌님 거.
얌얌?
아. 요새 유행하는 컬러네. 아, 앨범 내가 이렇게 상태로 내가 얌얌님.
귀여워.
나는 여기 있다. 있어? 예.
오!
오!
과연?
과연? 석진?
옷이야, 또 깜짝이야.
어, 나 거의 막내쯤 다 모았네. 예쁘다.
귀엽다, 태양이.
어, 나 중복 아니야, 그래도. 사람들 여기다 냈다 이제 보여준다고.
뭐 샀어야 될까? 나는 이거.
어?
응.
5버전. 5버전 너 진짜 많이 쓰지 않았었나? 나 5 하나 남았어. 정국. 아, 이거 어떻게 뜯어?
당근 칼이 진짜 조용성 개오진다, 오늘.
진짜 당근 카레의 중요성. 자, 저희 먼저 볼게요. 누구, 정국이 나와야 된다. 정국이 아닌 남준이? 정국이 아닌 남준이?
오. 오.
오!
오.
오, 반응 뭐야? 오, 근데 오! 아, 석진이 또 나왔네. 안녕, 자기. 나 근데 순간 보고 정국인 줄 알았어.
나도 그런 거야. 그래서 오 하는 거야.
순간 보고 오!
오.
아니, 어쩐지 약간 반응이 너 없는 거야, 이 반응인데. 이게 무슨 버전이지? L 버전.
L.
L이 뭐였지?
교복일 거야.
아니야. 아, 교복은 L. 셀프잖아, 이게. 교복이야. 아, 셀프구나. 아, 나 자꾸 LO이랑 헷갈려. 근데 나 태영이도 없어, 일단. 태영이 확실히 없어. 석진 언니가 뽑았나?
어, 내가 뽑았어.
아, 근데 석진이 있어. 석진이 있고, 윤기 있고, 지민이 있고, 호석이도 있을걸? 몰라. 나 김태형 아니면 전정국이야.
없네.
태가 나와줘야지. 어, 너의 태는 여기 김태형 여기 두 번 다 나왔는데 나한테 안 나온다고?
나 김태형 나왔냐?
어. 컴팩트 김태형 나왔어요.
아.
어. 아이씨, 반응.
뭐야, 이거?
예쁘지? 이 버전이 다 예뻐. 반응이 뜨뜻미지근해. 중복이야, 이거.
들켰어.
중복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